어? 맥주병은 어디 갔나? 아, 여기. 아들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오랜만에. 한 달 만에 보나 지금 아들? 한 달? 음. 아까 물어본 거지만은 그 여자친구 안 사귀려고? 스무, 아들 스무 살 됐는데 여자친구 없답니다. 여자친구 지금 급구입니다. 급구. 여러분. 스무 살인데 대학생인데 여자친구 아직 못 사귀었대요. 아빠가 아빠 된 도리로서, 어? 이 잘생긴 우리 아들이 여자친구 없다는 말에 참 기분이 좀 그러네. 아씨. 자, 한잔해. 자, 인정이도 한잔해. 좀 마음에 드는 애는 있어, 근데? 없어? 눈을 크게 뜨고 돌아다녀. 그래야지 있지. 응? 그러다가 뭐 적당히 마음에 든다 이러면은 확 들이대. 그냥 같이 밥 먹자고. 응? 어, 뭐 선배 사귀거든 뭐 친구를 사귀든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어. 그냥 마음에 드니까 밥 한번 먹자고. 어. 옆에 메가커피 천오백 원짜리 커피 맛있으니까 그거 가서 먹자고. 그래야 돼. 음식은 아직 안 나와가지고 여러분 그냥 술만 그냥. 자, 아들하고 오랜만에 만나서 얘기해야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.